일단 첫 번째로 이 30세 분들, 갑술생 분들이죠. 네, 이분들 한번 보겠습니다.
30세 갑술년생 분들은 일단 청춘이시죠.
네.
올해 딱 30 도화가 와가지고 막 가슴이 일렁일렁하고 막 두근반 세근반 하고 막 연애하고 싶고 올해 마음이 이렇게 동하니 밖에 나가게 되고 그래가지고 뭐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다니면서 내 짝꿍이를 만나는 운이에요.
네. 네. 그 다음 나이대 분들이 이 42세 임술생 분들이세요.
네. 올해는 새롭게 뭔가를 다시 또 한다든가 다르게 나아가야 할 방향성을 잡는 한 해가 될 거라 하시고 나를 좀 밀어준다 하네. 이렇게 좀 좋은 인연수가 들어와요. 그래서 무조건 이번 연도에는 나가셔야 돼요. 나가셔서 지인분들 만나셔야 됩니다.
54세 경술생 분들이세요.
인간관계 풍파 구설에 너무 힘들으셨던 분들 많이 보이시는데 올해는 나를 도와주자고 들어오는 형국이시거든요. 그래서 올해는 좀 사람을 믿어래요. 우리 66세 무술생 개띠생 분들 1월달, 2월달에 태어났다 하시는 분들, 그분들 특히 문서운 좋으시고 올해 정리를 하면은 정리가 가능하시다.
마지막으로 이 개띠분들 또 이 나이 상관없이 좀 이렇게 힘내시라고 마지막으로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금전으로 잘 불려나갈 수 있고 건강수도 무난한 한 해가 되실 수 있도록 저 별하신녀가 응원하겠습니다.